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공모주 그리고 주식 유튜버 저 주마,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꿈비라는 기업, 어, 저는 경쟁률 한 칠백이나 한 천이나 이 사이로 좀 어중간한 어, 수요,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렇게 방송도 했었고, 근데 지금 경쟁률이 천오백 대 정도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세부적인 내용 한번 보시고 가급적이면 가족들 풀 청약 어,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요즘에 공모주뿐만 아니라 주식시장 분위기 너무 좋죠. 공모주도 미래반도체 뭐 이런 데는 거의 뭐 따상상에 이르기까지 아주 좋은 결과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꿈비라는 기업은 유아용 매트, 뭐 층간소음 방지하는 그런 매트 만드는 업체고요. 시총이 어, 낮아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올리기가 좋다. 어, 그 부분이 지금 기관들 신금으로 올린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십만 주 나와가지고 최근에 이십오만 주 청약했던 어떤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한 주 받기도 굉장히 힘들었지 않습니까? 오십만 주면은 여러분 균등으로 하나에서 두 주 정도는 받겠다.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 아주 좋습니다. 요즘 트렌드 딱 이십오 퍼센트에 맞춰가지고 얘도 나왔죠. 아주 좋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공모가 보시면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공모가 밴드였는데 오천 원에 결정이 됐어요. 공모가 상단을 초과했다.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꿈비 단순히 시총하고 유통 가능 물량만 좋은 게 아닙니다. 수요예측 결과가 아주 폭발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 기대 수익 얼마 될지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말씀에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기관 경쟁률 여러분 보세요. 천오백사십칠, 미래 반도체 천오백칠십육이었거든요. 어, 거의 뭐 삐까삐까 어, 그렇게 보시도 되겠죠. 근데 이제 미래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어, 좀 더 높았기 때문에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어, 경쟁률만 그냥 단순하게 비교하면은 삐까삐까했다. 요즘 미래 반도체 미쳤죠. 어, 오늘 거의 따상상인데 마지막에 따상상 갔는가요? 아니면 따상상에서 좀 부족했는가요? 마지막까지 결과는 안 보고 어차피 저는 첫날에 거의 다 처분하기 때문에 꿈비도 어, 상당히 기대가 되기 시작했다. 어, 여러분도 어, 꿈비 청약은 반드시 들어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키움증권에서 청약하는데 키움증권 계좌 없으신 분 있는가요? 제 생각에는 아마 거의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이면 영웅문은 다 쓰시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그냥 자기가 쓰던 계좌에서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요예측 신청가 한번 보시면요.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 공모가 밴드였는데 사천오백 원이 구 점 칠 퍼센트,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미만이 영 점 일 퍼센트, 오천 원 이상이 구십 퍼센트, 상한가 가격 미제시가 영 점 삼 퍼센트. 따라서 사천 원 이상 비율이 무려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퍼펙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굉장히 좋은 결과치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흠이 잡으려 해도 뭐 여러분 영 점 일이라도 잡을 수 있는가요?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에서 흠 잡을 수 있는 분, 어, 제가 상장 하나 드릴게요. 쓰잘데기 없는 상장 하나 드릴게요. 의무보유 확약률 여러분 봅시다. 무려 십이 점 이사 퍼센트. 어, 이거 잘 나와봤자 제 생각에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예상했는데요. 아주 기대를 뛰어넘는 아주 좋은 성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게, 어, 미래 반도체보다 오히려 더 월등한 성적이 아닌가. 제가 기억하기로 미래 반도체가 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더 월등한 성적이 아닌가. 어, 물론 정확한 데이터는 아마 확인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결론은 뭐다?
반드시 들어가시라. 반드시 청약하시라. 여러분 지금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까지는 낮은 시총하고 낮은 유통 가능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개미들한테 인기가 좋을 것 같으니까 기관한테 외면 받더라도 어, 뭐 가족까지 한 균등 정도나 들어가 봅시다. 이 정도 분위기였다면 지금부터는 균등뿐만 아니라 집안 가재도구 싹 팔아가지고 어, 전쟁 물자로 다 이제 스탱 쏘시라는 거 이렇게 다 이제 돈 납품해가지고 금목이라도 해가지고 현금 만든 다음에 이거 청약하셔야 될 지금 분위기로 돌아섰어요. 여러분 제 목이 막히네요. 유통 가능 물량 봅시다. 유통 가능 물량은 이백만 주로 이십오 퍼센트 딱 맞췄죠, 여러분. 요즘 트렌드 이십오 퍼센트에 딱 맞춘 아주 좋은 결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 삼백오십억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얼마인가요? 한 백억 된가요? 백억도 안 되는, 어, 그런 아주 가벼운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개미들 다섯 명만 붙어버리면 상한가 찍어버린다. 어, 그 정도로 굉장히 가볍다. 그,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즘 유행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런 낮은 유통 가능 물량 최고죠. 그 다음에 낮은 시총, 얘는 시총이 오백억도 안 된다. 아주 가벼운 종목이다. 어, 행복합니다, 여러분. 청약증권사는 키움증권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이십 주 하실 수가 있고 오만 원입니다. 오 원이 아니고 오 원이면은 좋겠죠. 그러나 오만 원입니다. 오타 났네요. 일반 최대 물량은 한 삼만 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한 칠천오백만 원. 어, 저도 키움증권은 아마 우대고객이어가지고 한 사만 오천 주까지 할 수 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저는 뭐 균등이나 뭐 짤짤이 좀 들어가 보려고요. 뭐 돈 있으면 싹 들어가겠지만 지금 아시다시피 그 저 레드버튼 전남대진 거기다 돈 싹 박아가지고 이제 돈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균등 어, 플러스 비례 뭐 한 주나 들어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제가 먹지 못하는 몫까지 여러분한테 양보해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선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요, 여러분? 부처하고 예수님보다 더 낫지 않은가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얘는 물량이 좀 풍족한 편입니다. 오십만 주가 평균적인 물량인데요. 요즘에 공모주 시장이 침체에 들어가다 보니까 오십만 주 싹 청약 안 하고 한 이십오만 주 청약 이런 경우도 많았었거든요. 근데 얘는 오십만 주로 물량도 좀 충분한 편이다. 그렇다면 균등 들어갔을 때는 한 주에서 한 두 주가량 예상하시면 되고, 보세요. 여기서 물량 오십만 주면 균등 물량은 이십오만 주지 않습니까? 근데, 어, 최근에 비, 미래 반도체인가요? 그거 한 이십오만 명 들어갔는가요? 만약 이십오만 명 들어갔다. 그럼 한 주죠? 뭐 단순한 나누기죠, 여러분. 근데 이십오만 주인데 십이만 명 정도 들어갔다. 그럼 이제 두 주 받는 겁니다. 뻔하죠? 그러면 한 주에서 두 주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냥 일 점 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제 생각에는 한 이십만 명, 한 십팔만 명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어, 제 생각은 그러고요. 그리고 비례는 한 주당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어, 그 정도로 기대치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게 좀 과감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셔도 좀 안전한 주식이 돼버렸다. 아주 좋은 결과에 저도 만족하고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들어가시기 바라겠고, 한반도 최고의 공모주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